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자, LS머트리얼즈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보호예수 물량 해제는 악재 아니라고 제가 계속 영상마다 말씀드렸죠. 아, 지금까지 내 송기훈 대표 못 믿고 있었다 하시는 분들 지금 빨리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거 안 된다니까요, 악재가. 어, 이거 이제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이제 향후 움직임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자, 생각해보세요. 지금 우리가 다 악재라고 생각하고 있었어. 큰일 났다. 몇백만 주가 하루 만에 떨어질 거야. 그 공포감으로 지금 여기서 눌림목 한번 만들어놨는데 어 정작 당일날 아무 일도 안 일어났네? 어, 뭐지? 자, 그러면은 삼백만 주가 안 떨어진다는 건데 어디서? 지금 가격에서는 안 떨어진다는 거죠. 그럼 앞으로 움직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리고 앞쪽에서 물량 테스트한 이 봉이 있어요. 뒤쪽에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진짜 여러분들, 아, 이, 이제 와서 보니까 송기훈 대표 말이 맞다 싶으신 분들 지금 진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저도 구독자 좀 모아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LS머트리얼즈 보시면서요, 이제 집중하셔야 되는 거, 제가 딱 사 주만 기다려보자 말씀드렸죠. 내일이 끝이에요. 제가 약속드린 거. 이제 사 주 동안 어때요? LS머트리얼즈 매일 떨어진다라는 말밖에 없었는데 어때요? 안 떨어지죠? 버티는 거 보셨죠? 제가 분명히 여기 매물벽에서 거량 터트리는 자리가 한번 등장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한 달은 이 모양 이 꼴일 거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이거 올라갔을 때도 여기서 크게 기대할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뭐 잠깐 그냥 찔러보기 수준이라서. 어떻습니까? 지금 뭐 LS머트리얼즈 뭐 계속 보호예수 물량 해제가지고 계속 말 나왔는데 진짜 그거는 절대 악재가 안 됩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삼십만 주 드릴 테니까 한번 팔아보세요. 대신 지금 가격에 파셔야 돼요. 못 팔아요. 프로그램이고 기관이고 나발이고 저거 못 팔아요. 절대 안 됩니다. 저도 못 팔아요. 그 가격, 이 가격에 삼십만 주도. 근데 몇백만 주가 왜 떨어집니까? 그 여러분들 반대로 생각해보면 얘네들이 몇백만 주라는 그 물량을 팔고 팔기로 딱 결정을 내렸어. 만약에. 그럼 어떻게 팔아야 될까요? 가장 많이 쓰는 방식이 이제 블록딜. 네, 여러분들도 많이 겪어보셨을 거예요. 주식 하시면서. 블록딜 내지는 위쪽으로 거래량 크게 터트리면서 거기서 분할 매도 때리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거래량 터지려면 어디까지 가야 될까요? 여기를 넘어가야 거래량이 터집니다, 여러분. 여기 밑에서 요 정도 올라가는 거 거래량 몇, 뭐 몇백만 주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여기다 보호예수 물량 던져버리면 본전에 팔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지들 물량도 못 팔아요. 안 팔린다고. 그러려면 LS머트리얼즈 자체에 엄청난 호재 갖다 띄워놓고 이렇게 팔아야 됩니다. 상당히 어려운 구간이겠죠. 근데 반대로 말하면 어렵지만 얘네가 시도를 한다면 우리도 일단 매도 타점 잡아야 된다는 뜻이긴 합니다. 근데 가능성 낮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엘에스 머티리얼즈를 판단할 때 어떻게 하셔야 되느냐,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그냥 어렵게 설명 안 드릴게요. 그냥 에코프로랑 에코프로 비엠 보세요. 저는 웬만하면 에코프로 비엠 쪽 보는 게 더 맞다라고 생각하긴 하는데, 뭐 만약에 꾸준히 에코프로를 보고 계셨더라면 에코프로 보시면 됩니다. 예, 무조건 막 뭘 봐야 됩니다 이건 아니에요. 근데 저는 에코프로 비엠으로 봅니다. 제 에코프로 비엠 보면 어때요?
꾸준히 그냥 뭐 사실상 그냥 우하향만 계속하고 있었죠. 근데 얘가 여기서 지금 분위기 반전 꾀하고 있죠. 얘가 여기서 분위기 반전에 성공해버리면 이차 전지는 우상향으로 올라갈 겁니다. 그때 엘에스 머트리얼즈도 서서히 우상향하면서 어느 정도 구간에서 거래량 터트리는 한 구간이 나올 거예요. 그때 거래량 체크하시는 겁니다. 어? 뭐지? 이 말도 안 되는 거래량은 뭐지? 거래량이 너무 나와도 안 되고 너무 안 나와도 안 되는 거예요. 상승 때는. 이게 좀 캐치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어차피 엘에스머트리얼즈 제가 영상 꾸준히 올려드리니까 제 영상 참고하셔도 됩니다. 저도 지금 당장 여러분들께 자 여기서 기준 잡으세요라고 말씀드리기에는 즉 이차 전지가 완전히 분위기를 상방으로 꺾었다라고 장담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저는 우상향 쪽으로 방향 꺾을 거라고 계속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럼 엘에스 머트리얼즈의 자리도 분명히 있겠죠. 그리고 시총이 작기 때문에, 그리고 제대로 된 시세 분출을 한 적이 없는 종목이라서 시세 분출 한 번쯤은 나올 거예요. 근데 엘에스머트리얼즈 차트가 사실상 횡보형에서 그냥 골 한 번 파는 정도기 때문에 어, 엘에스 머트리얼즈로 판단하기가 좀 어렵잖아요. 심지어 매물병 아래 멈춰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에코프로 비엠이나 에코프로를 기준으로 차트를 분석하시는 게 낫습니다. 뭐 또는 여러분들 뭐 엘에스머트리얼즈 뭐 주주님들께서 또 비엠이나 에코프로를 또 가지고 계신 경우도 있거든요. 또 이차전지가 작년 너무 인기가 좋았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들고 계신다라면 그냥 함께 바라보시는 거죠. 그래서 판단을 하시는 기준이 엘에스머트리얼즈 자체 판단이 아니라 다른 이차전지, 사실상 뭐 에코프로 형제들이 뭐 대장이잖아요. 예, 그건 맞으니까 이 대장주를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추세 변환을 먼저 체크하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제 한 가지 여러분들이 더 체크하셔야 되는 게, 자, 아까도 말씀드렸던 거래량 부분이거든요. 거래량이 엄연히 말해서 여기까지는 별로 안 붙습니다. 생각보다 안 붙어요, 여기까지. 어, 왜 여기까지 안 붙지? 그래도 많이 올라간 거 아니야 생각하실 수 있는데 낙하한 거 생각하세요. 이거 많이 오른 게 아니에요. 이날 고점 만약에 얘가 윗꼬리 없이 끝났다라면 엘에스머트리얼즈 주주님들 이제 많이 오른 걸로 보이세요, 저게? 와, 오늘 엘에스머트리얼즈 진짜 많이 올라갔다. 기분 좋다. 절대 안 되거든요. 절대 안 되죠. 말이 안 되잖아. 낙하폭이 이건데 무슨 이만큼 올랐다 많이 올라와. 그러니까 별 볼 일 없는 양봉이었던 거예요, 사실. 여기서 멈췄어도, 고점에서 멈췄어도. 그러면 사실상 요 구간까지는 지금 본전에 매도하고 싶으신 분들이 매도가 끝난 거예요. 근데 거의 없겠죠. 뭐 요런 데나 뭐 요런 데서 들어오신 분들 매도 물량 좀 떨어진 거니까. 그래서 여기까지는 거래량이 별로 없습니다. 근데 딱 여기 위에가 뭐냐, 육십일 선이에요. 그러니까 장기평을 넘어가는 구조거든요. 장기평 요 두 사이에서 거래량이 많이 동반돼야 됩니다. 생각보다 많이 동반돼야 돼요. 그래서 여기를 캐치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거래량 동반돼서 올라왔다 조정받으면 다시 한번 상승폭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막 밑도 끝도 없이 올라가기만 해. 이때는 우리가 생각해봐야 돼요. 밑도 끝도 없이 올라간다? 근데 LS머트리얼즈 자체 호재가 없다? 어, 이거 위험하게 흘러갈 가능성 열어둬야 됩니다. 이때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영상 계속 남겨드릴 테니까 뭐 제 영상 꾸준히 한 번씩 체크해 보시면 되고요. 뭐 결과적으로 이렇게 움직임 나오면 개인 투자자들 매도세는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면 자꾸 본전 주는 이유가 뭐냐면 나가라는 뜻이에요. 아, 좀 나가 여기서. 그래서 본전 주는 거거든요. 나가라고. 그러니까 진짜 나가버렸어. 본전 주니까. 지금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제가 분명히 달력까지 켜드리면서 말씀드렸죠. 이거 달력까지 켜드리면서. 아니 여기가 금리 인하니까 이번 주 중요하다. 이번 주에 계속 위아래로 출렁거리면서 여러분들 물량 걷어갈 거다. 손바뀜 일으킬 거다 말씀드렸죠. 지금 그대로 되죠. 이게 왜 된지 아세요? 보호예수 물량 해제가 악재가 아니니까. 보호예수 물량 해제가 악재였잖아요. 그럼 어떤 상황 벌어졌는지 아세요? 오히려 반대로 갑니다. 보호예수 물량 해제 물량을 팔아야 되잖아요. 그냥 위로 쭉 끌어올려 버립니다. 그냥 끌어올려요. 밑도 끝도 없어. 뭐 뉴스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왜 올라가는 거야? 근데 시장 안 좋았잖아요. 그럼 얼마나 집중되겠어요? 혼자 올라가는데. 혼자 올라가잖아요. 시장 완전 박살이 나고 있는데. 그럼 매수세 막 달라붙는단 말이에요. 그 자리 만들어 놓고 보호예수 물량 해제 물량 여기서 털었겠죠. 근데 보호예수 물량 해제 때까지 이렇게 횡보를 했다라는 거는요. 보호예수 물량이 안 나온다는 뜻이에요. 아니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삼십만 주만 팔아보시라니까요. 지금 거래량에서. 대신에 지금 가격에 파셔야 돼요. 안 된다니까요. 여러분도 안 되시죠? 솔직히 말씀 저도 안 돼요. 예, 아무도 안 돼요. 이거 프로그램이고 나발이고 없으면 안 돼요. 저거. 그런데 위쪽으로 끌어올려주는 모습이 안 나왔기 때문에 제가 지켜보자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보호예수 물량 해제가 악재로 작용할 거였으면 지금쯤 이만 오천 원, 이만 칠천 원 이미 넘어가 있습니다. 팔아야 되니까. 근데 전혀 안 올라갔죠? 그럼 우리가 생각했던 악재가 없어졌네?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제가 달력 계속 설명드리면서 이번 주가 마지막 기회다 말씀드렸죠. 제가 박스권 없으면 여러분들 저점 못 잡는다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여러분들을 무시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아, 이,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 저점을 잡을 수가 없는 분들이에요. 이게 아니에요. 안 되는 거예요. 시장이 저렇게 안 좋은데 순간적으로 저점 찍고 반등해버리잖아요. 그거 어떻게 잡아요? 말이 안 되잖아. 그거는. 어떻게 잡아? 그 타임에 내가 그걸 어떻게 판단하고. 못해요. 그런데 박스권을 만들어주면요. 어, 여기가 저점이구나 판단하면 우리가 매수 타점은 그 자리에서 한번 들어가 볼 수 있는 거예요. 평균단가 관리를 할 수 있는 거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양봉 때 LS머트리얼즈 평균단가 관리하지 말라고. 제가 이 말씀 진짜 LS머트리얼즈 영상 찍으면서 정말 많이 들었는데 안 하셨겠죠? 당연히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양봉이 지금 자리에서 나온 양봉은요. 냉정하게 못 믿어요.
못 믿는다고 그냥. 근데 음봉도 못 믿는데 양봉도 못 믿어요. 왜냐고요? 그 신뢰성을 올려주는 게 거래량인데 거래량이 안 나오거든요. 심지어 요주에 거래량이 나온다? 요주에는 그냥 투매 물량만 받아내는 겁니다. 연휴 전까지 무조건 팔아야 되는 분들, 십삼 일날 현금하셔야 되는 분들 십일 일날 나가죠. 그러니까 십일 일날 윗꼬리 달아버립니다. 반대로 내일은 어떨까요? 아, 연휴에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잖아. 나 무서워. 심지어 옵션 만기일도 끝났는데 오늘. 근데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잖아. 나는 팔래. 이날 팔거든요. 이날 왕창 끌어올려가지고 개인 투자자는 물량 위에서 받아줄 것 같습니까? 우리나라 기관하고 외국인이 그렇게 착한 애들이 아니란 거 아시잖아요. 기울어진 운동장. 여러분들께 진짜 불친절한 애들이거든요. 근데 시장은 여러분들께 정말 친절했어요. 저점 만들어줘. 올라갈 종목들 눌림목 만들어줬어. 왜 재료가 있는데 눌리는 거야? 금리 인하 하고 가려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엘에스 머트리얼즈에서 손실 크게 나신 분들은 진짜 크게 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엘에스 머트리얼즈 종목 특성상 이차전지 쪽에 자금 많이 묶이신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 엘에스 머트리얼즈만 들고 계시는 분들보다 딴 거랑 같이 사신 분들이 좀 많이 계시거든요. 엘에스 머트리얼즈는 상장도 좀 늦었고 또 이차전지가 반등을 보여주느냐 못 보여주느냐 그 기로에서 선택을 하셨기 때문에 분명 이차전지 쪽도 물량을 들고 계실 확률이 높아요. 그러다 보면 당연히 손실이 크게 났겠죠. 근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올해 상반기 손실 되돌릴 수 있는 승부수 자리가 이번 주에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죠. 시장 어때요 지금? 시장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그냥 코스닥만 봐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진짜 너무 좋은 기회였잖아요. 진짜 너무 좋은 기회였잖아요. 월요일부터 그냥 투매 터져가지고 저점 만들어줬는데. 그래서 제가 전략정보방 팔월부터 운영한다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이제 일 거래일 남았어요. 왜 일 거래일이냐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연휴 때문에 이 삼 거래일은 없잖아요. 이 삼 거래일은 그냥 뭐 미국 증시가 백 퍼센트가 올라가도 오십 퍼센트가 떨어지든 우리랑 상관이 없다고요. 연결이 안 된다고. 여기서부터 연결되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가 뭐예요? 에프오엠씨 금리 인하 뉴스 나온 날이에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제 기회가 벌써 여러분들이 만약에 사 거래일을 관망만 하셨다면 이제 일 거래일 남았습니다. 이제 일 거래일 남았어요. 제가 오늘 전략정보방에서 나간 종목이 두 종목입니다. 아마 전략정보방 계신 분들은 아마 좀 당혹스러우셨을 거예요. 갑자기 왜 두 종목을 알려주는 거지? 원래 송기훈 대표는 매매 자주 하는 거 싫어해가지고 종목 잘 안 알려주는데? 예, 맞습니다. 근데 왜 제가 두 종목이나 나갔을까요? 여기서 안 받으면 후회할 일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두 종목이나 안내드린 겁니다. 심지어 오늘 나간 종목은 다 전략 종목들이에요. 연말까지 보고 그냥 몇백 프로대 수익 내고 종료시켜버릴 종목들. 근데 여러분들 지금 늦지 않았을 때 여러분들이 전략정보방 입장하셔야 여러분들도 해당 종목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치고 올라가는 시즌 나와버리면요, 여러분들 그때 가서 후회 안 하시겠어요?
냉정하게. 어? 뭐야? 아, 그때 갈걸. 이게 마지막에 생각할 때 정말 아쉬운 거 아시죠? 아, 그때 살걸. 아, 그때 팔걸. 여러분들 진짜 이렇게 되기 싫으신 분들은 이제 기회가 일 거래일 남았습니다. 추석 연휴 끝나고 바로 금리 인하 시즌 시작이에요. 제가 칠월부터 말씀드린, 제가 요날부터를 준비하기 위해서 두 달 동안 세팅해 놓은 거 함께 하겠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세요. 대신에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요, 일단 송기훈 대표를 믿는 분들이잖아요. 일단 믿으시는 거죠. 제가 분명히 보호예수 물량 해제 악재 아니라고 계속 말씀드렸죠. 이런 부분 때문에 저 믿고 오신 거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판단 아, 냉정하게 배제하겠습니다. 제 판단으로만 밀고 갑니다. 종목 찾는 것부터 적정 매수가 매도가까지 송기훈 대표 혼자 할 거예요. 매매가 꼬여있는 거 해결하고 싶으세요? 따라오기만 하세요. 손실 복구까지는, 손실 계좌 제자리로 돌리는 것까지는 송기훈 대표가 제일 빠릅니다. 왜냐? 금리 인하 시즌을 두 달 전부터 준비하고 있었죠. 즉 이렇게까지 오랫동안 준비해서 제가 세팅해 놓은 거 여러분들 함께 하겠다 하시는 분들 일 개월 구만 원, 삼 개월 이십사만 원, 추가 요금 없고 방 두 개밖에 없습니다. 하나는 무료 정보방이고 하나는 전략 정보방이에요. 저는 브이아이피 방이니 뭐니 할 생각도 없고 비싼 방 꼴보기 싫어가지고 지금 저가 운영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랬더니 뭐 송기훈 대표 뭐 브이아이피 방 있다 뭐 이런 거 다 거짓말이고 저 아닙니다. 저랑 전혀 관련 없어요. 저는 일 개월권, 삼 개월권밖에 없습니다. 연간 회원권도 안 해요. 왜냐? 아니 삼 개월 정도면 충분히 복구 가능한데 제가 굳이 여기서 연간 회원권을? 그리고 그 이후에도 뭐 계속 뭐 송기훈 대표 함께 하겠다 하신다라면 상관이 없는데 뭐 복구된 다음에 여러분들 본연의 매매로 돌아가시는 게 여러분들 목표이실 수 있잖아. 그럼 굳이 제가 장기 회원권을 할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일 개월권과 삼 개월권만 운영하고 있는 겁니다. 매매 꼬여있는 분들 딱 말씀드릴게요. 지금이라도 송기훈 대표 믿으신다라면 여러분들이 저를 믿어주시는 만큼 저도 손실 계좌를 최대한 빠르게 제자리로 돌려드릴 테니까 공일공 칠오사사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세요. 빠르게 들어오시면 오늘 안내 나간 전략 종목들 여러분들 바로 확인해서 여러분들도 진입 가능합니다. 지금 아니면 자꾸 늦는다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것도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금리 인하 시즌 갑자기 상승세 치고 올라가는 종목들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차 전지는 어떻게 될까요? 어 그러면 이차 전지도 당연히 금리 인하 시즌 걸렸으니까 올라가는 거 아닐까? 뭐 포스코디엑스나 뭐 에코프로 머티나 다 올라가는 거 아닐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상승 속도 느립니다. 이차 전지는. 급반등을 보여줄 수 있는 섹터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제 자금이 금리 인하 시즌 딱 나오자마자 지금 눌려있는 바이오 그리고 성장주 위주로 일 차적으로 돌아가요. 그 다음에 해당 종목들 조정받을 때 이차 전지가 올라가는 구조거든요. 그럼 여러분들 지금 이차 전지에 계신다면 이 사이클 돌리기 너무 좋지 않나요? 지금 이 기회가 어떤 기회인지 여러분들 꼭 생각해 보세요.
이차전지가 여기서 이렇게 급반등 나온다. 이거를 기대하실 수 있는데 지금 이렇게 올라가기에는 지금 당장은 시장에 돈이 많지 않아요. 개인 투자인들 매수세가 이차전지에 다시 몰리려면 우상향하면서 위에 있는 매물벽 해소 끝낸 다음에 얘가 보여줘야 됩니다. 그럼 요 기간이 중요한 건데 이 기간 동안 우리가 무엇 하느냐예요. 이 기간 동안에. 이 기간 동안에 여러분들이 어떤 선택을 하실지 여러분들께 맡기겠습니다. 정말로 여러분들께서 송기훈 대표를 믿는 분들은 대신에 방 들어오시는 순간부터는 송기훈 대표 혼자 판단하는 방이라는 거 꼭 알고 오셔야 돼요. 여러분들 판단 그냥 송기훈 판단에 따라오시면 됩니다. 다른 거 하지 마세요. 언제까지? 손실계좌 제자리로 올 때까지만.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본연의 매매로 돌아가세요. 그럼 지금처럼 매매 안 꼬입니다. 일 개월 구만 원, 삼 개월 이십사만 원 추가 요금 없이 운영하는 거고 공일공 칠오사사 팔칠이팔 요것만 제 번호입니다. 요 번호로만 제가 여러분들께 가입 안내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가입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라도 해당 번호로 문자 복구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LS머트리얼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